좋아요, 구독 꾹꾹! MaxTV 시작! 제발! 안녕하세요, MaxTV입니다. 맥스입니다.
웅빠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이죠?
진짜 오랜만이다, 그지?
응, 저?
어. 그동안 찍어놓은 게 많은데 편집을 못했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네.
맨날 뭐만 찍으면 편집해달래요.
그리고 요번에는 오랜만에 좋은 컨텐츠를 채집해왔습니다. 요번에는 저희가 새로 키워보는 가을철 곤충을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곤충?
가을철 곤충.
가을철. 가을철?
네.
가을에 키울 수 있는 곤충?
네.
누가 보낸 선물인가요?
저희 이모요. 저희 구독자입니다. 어, 저희 맥, 저희 엄마의 누나입니다.
왜 이모가 왜 보냈지?
이거 생, 이모의 생일 선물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다 빼주고요. 이런
그리고 쫙 이렇게 큰 박스 하나가 들어있는데, 어?
포장되어 있어요.
이거 뭐야?
뭐야?
어? 관찰일기를 주셨네요.
관찰일기입니다.
네, 관찰일기를 주셨네요.
네.
광복절을 맞아 태극기가 그려져 있는 음, 관찰일기 주셨습니다.
갑자기 왜, 갑자기 왜 태극기가 있죠? 갑자기 웬 태극기?
감사합니다. 요거는 사마귀 키우기 세팅 다 들어있어요.
세트입니다. 네, 키트.
먹이, 돋보기, 사마귀 다 들어있어요.
그래.
그지?
찍어주십시오. 와.
어, 과연 사마귀가 이제 뭐뭐 있는지 한번 꺼내볼게요.
네, 이거 뭐죠? 이거? 아, 이, 이거 뭐지? 이거 돋보기, 돋보기 아닌가? 이거 돋보기인데?
어, 돋보기, 관찰용 돋보기 들어있고요.
활용 돋보기.
음.
잘 보여. 우기 곡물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우기 곡물이라는 mealworm의 먹인가?
네, 이런 먹이.
음. 왜냐면 사마귀들이 mealworm을 먹고 자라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mealworm도 같이 주문했거든요. 여기다 이게 mealworm도 들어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그 루비망도 들어있고요.
루비만?
네, 사마귀가 탈피할 때 사용하는 거예요.
이게 뭐 왜 필요해? 음,
사마귀가 탈피할 때 잘 다치지 않도록 여기 올라와서 쭉 탈피하는 겁니다.
이건 허스크래요.
허스크.
mealworm의 습도를 조절해주는.
인큐베이터, 인큐베이터다.
음.
어? 잘 포장되어 있네?
인큐베이터 보여주세요.
인큐베이터입니다.
인큐베이터 왜 필요해? 아기 사마귀라서 필요.
얘는 아기 사마귀들 키울 때 하는 겁니다.
어. 아기 사마귀를 키울 때 필요한 거.
그리고 그 스티커를 붙여. 왕사자 잘 들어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사마귀가 있습니다.
보여?
네.
진짜? 한번 열어볼까? 어디에 있어?
네.
어, 막 뛰는 거 같은데? 여기 안에 보시면 여기 사마귀. 야, 왜 이렇게 크냐, 왜 이렇게?
사마귀가 있다고.
어, 왜 이렇게 큰 사마귀가 들어있지?
왕.
우리 새끼 사마귀 삼 년에서 오 령 사마귀 주문했는데 이 큰 사마귀가 이미 탈피한 거 아니야?
<laughs>
탈, 탈피 아직 안 했어요.
탈피했나?
아직 삼 령에서 오 령 사마귀를 저희가 주문했고요.
왜 이렇게 큰 것 같아?
안에 왕사마귀 들어있습니다. 자, 핸들링 잡으면 안 되고 손바닥에 올려주세요.
왕사가 지금 다른 쪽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왜 선풍기도 보고 있지?
아, 그래? 어, 그러네.
응. 왕사 이번엔 나를 보고 있어.
어, 이번에는 맥스를 보고 있고.
근데 핸들링이 아직. 오이!
오, 어이.
오이!
자, 여기다 손가락 대죠.
오이.
제 손에 올라왔습니다, 왕사가.
왕사가 갑자기 핸들링을 성공했습니다. 와.
와, 사마귀가 계속 핸들링하고 있어요.
네.
음. 계속 움직이게 해달래. 한, 얘가 힘을 좀 빠, 힘이 좀 빠져야 되나 봐.
이름은 뭘로 정할까요? 이름은 키위로 정하겠습니다.
키위?
네.
키위?
응.
어, 저기 인큐베이터.
음.
저런 아기 사마귀들은 이 인큐베이터에서 두 번 탈피할 때까지 여기서 살아야 해요. 그 다음에 이 큰 사육장으로 옮겨주면 됩니다.
연? 네.
일단은 이 작은 사육장에서 키워볼게요. 일단은 요 먹이통을 중간에 껴서 여기 위에서만, 여기 한 층에서만 생활할 수 있도록, 요 밑에 층 말고 위에 층에서만 생활할 수 있도록.
엄마. 음. 왜 우리나라 사막이
으악! 안에 mealworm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 안에 mealworm들이 꿈틀꿈틀거리고 있어요.
넓적배 사막. 어이, 너무 더워.
하루에 네 마리 정도 먹는데요, 사마귀가. 그지?
네.
mealworm을.
네.
일단은 맥스가 핸들링 하는 동안에 제가 안에다 먹이를 좀 넣어놓을게요.
자, 올라타. 우리나라 사막.
인큐베이터에다가 밥을 주겠습니다.
오, 꽉 잡았어, 꽉 잡았어. 내 손을 왜 먹어? 내 손을 왜 먹어? 내 손을 왜 먹냐고.
자, 일단 mealworm. 처음에 이렇게 작은 mealworm들이 들어있어요. mealworm 네 마리, 한 마리, 네 마리 mealworm을 넣어, 넣어 놓을게요. 오, 키가 올라왔어요.
커피가 올라왔습니다.
자, 키를 이제 여기서 잘 넣어 드릴게요.
망, 망사.
자, 이제 지금 여기
음.
사마귀 들어가 있죠? 인큐에 여기 사람의 사마귀. 여기서 이제 탈피를 두 번 할 때까지 이 인큐베이터에서 키울 겁니다. 맞지?
네.
자, 넣을, 넣을 때, 여기 넣을 때 발이나 이런 게 끼지 않도록, 발이나 더듬이나 이런 게 끼지 않도록 조심해서 넣어주세요.
네.
그리고 여기에 지금 그 뭐냐?
이 점.
mealworm.
응.
Mealworm 지금 네 마리 넣었어요. 이따가 사냥하는 거 있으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자, 오기곡물. 자, 오기곡물 다 넣었습니다.
오. 우리 국물에.
이제 이거를 mealworm들이 먹고 자라겠지?
근데, 아우, 썩네. 근데 썩내가 나는데?
썩으면 먹이 냄새지. 말린 곡물 냄새.
음.
그놈의 썩은 애는 맨날, 맥스는 맨날 썩은 내래요.
응. 사다리 먼저 부드러 들어가. 긴장되는 순간, 오, 어, 민원들이 벌써 내려와서 벌써 땅속으로 들어갑니다.
음, 그리고 허스크. 이거는 mealworm들의 허스크. 속도를 조절하는 허스크. 음, 허스크.
어떻게 여기 일단 이 루비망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리? 여기만 사마귀 사다리 넣어주고,
그리고 이 인큐베이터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이렇게 넣어놔?
이렇게 넣어놓고 이렇게 넣어놓고 넣고
음, 이렇게 사마귀를 넣어주고, 얘 이렇게 넣어줘.
이렇게 넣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자, 사마귀 집 완성!
사마귀 집 완성했습니다. 따단. 일단은 요 사마귀가 탈피를 하는지 지켜볼게요.
네.
탈피를 한다는 증거는 먹이를 먹지 않는데요.
네.
맞지?
먹이를 먹지 않으면 탈피를 한다는 신호다는
응. 네. 여기 사마귀 집.
인, 인큐베이터 안에 사마귀가 한 마리가 있습니다.
이 밑에는 지금 아기 mealworm들이 자라고 있어요. 나중에 사마귀가, 우리 사마귀가 조금 더 커지면은 먹을 mealworm들이고, 그리고 여기 인, 여기 안에 또 mealworm이 있거든요. 아기 사마귀가 먹을 mealworm입니다.
자, 와.
자, 나중에 탈피하면 또 찍어서 올릴게요.
네, 얘, 얘네가 한 오령이 중령이거든요. 오령이?
음,
오령이 중령이어서 육령이 성충이랍니다.
음.
그 중에서 왕사마귀는 성충일 때 엄청 커요. 엄청 커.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곤충으로 추정됩니다.
자, 또 탈피하면 또 올리겠습니다.
네, 네, 사냥하는 모습도 올릴게요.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잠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오, 잡았어.
어서?
응, 먹고 있다.
그러네.
응.